골프클럽 H에서 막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만든 골프 버라이어티 레슨 골프점 브라보방.
잘 치자! 박태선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라우드마우스 정품! 라우드마우스 정품이 드디어 협찬이 안 들어와서.
네. 가을인데 무슨 반바지예요.
아니 아니요 아니 매우 안딸라이 안 해요. 이건 되게 매필라이한 상황이에요. 근데 한번 빨았는지 좀 이상하다? 가짜인가?
가짜 산 것 같은데 이게 진짜랑 가짜랑 별 차이가 없네요.
아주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laughs> 얘네들은 다 협찬 들어오는데 나는 협찬도 안 들어오고 진짜. 아, 이게 뭐야. 응? 자, 오늘 레슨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슨 어떤 걸로 시작할까요?
네, 오늘은 브라보방이 보통 저희들의 말을 잘 듣지 않잖아요.
저요?
네.
이 얘기는 잘 듣죠.
그러니까 레슨을 아무리 잘해줘도 자기가 맞다고 항상 주장하면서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 어, 요런 스타일은 요렇게 스윙 분석해갖고 딱 보여주고 레슨을 해야지 좀 더 잘 <laughs> 먹힐 수 있어요.
아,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아, 뭐 굳이 볼 필요는 없을 브라보방의 완벽한 스윙 데이터, V존 안에 음. 완벽히 안착되어 있는 스윙 데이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팩트를 보게 되면 그 궤도가 outside in.
네. 아웃사이드. 제가 어릴 때부터 제일 많이 든 게 아웃사이더입니다. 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스윙도 예, 제가 일부러 outside in으로 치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서 outside, 음, 인사이드 아웃은 안 될까요?
예. 아, 그거는 아, 저는 원래 아웃사이더이기 때문에 아웃사이드가 먼저 들어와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음.
네. 야.
굉장히 어퍼 들어오고 그 downward attack 각도가 굉장히 가파라요.
지금 이 말씀은 제가 백스윙을 할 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네. 다운스윙 할 때 어, 올라간 길보다 어, 그쵸, 그쵸, 그쵸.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예.
아닌데? 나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를 보고도 못 믿나? 이...
아니 잠깐만. 내 스윙을 내가 지금, 지금 봐봐. 이렇게 백스윙 했잖아. 자, 이상적으로 이렇게 평행이 되는 거야. 어? 평행이 딱 땅이랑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대로 쫙 해서 끌고 채를 딱 내려오면서, 응? 임팩트 딱 임팩트 이 동작 봐봐. 딱 이러면서 이, 이건 이건데? 지금 내 스윙은?
아, 봐봐요, 봐봐. 보면 알잖아. 이거 봐.
Outside in이네.
outside in으로 들어오잖아요. 아, 이건 보고 믿어야지.
왜 그럴까?
보고, 보고 있는데 이걸 안 믿으면 되나? 자, 그런데 제일 안 좋은 거 꼭 고, 오늘 고쳐야 되는 동작은 이 로테이션 값이에요.
네. 음.
자, 백스윙 올라갈 때 클럽 페이스가 지나치게 오픈이 얼마나 됐는지, 얼마나 닫혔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브라우방은 takeaway라 해서 페이스가 지나치게 이렇게 손목을 많이 돌려내고 있거든요.
음. 음. 아, 거의 디오픈 수준이네요. 유에스 오픈 정도로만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알겠습니다.
네. 자, takeaway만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럼. 네.
자, 보세요.
뭘요?
브라우방이 굉장히 페이스를 많이 오픈시키는 거예요. 손목, 손목을 많이 돌려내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요? 아.
클럽 페이스 밑면 이 리딩 엣지와 셋업 했을 때 이 척추각이 거의 평행을 이루어야지 이상적인 위치라고 아, 얘기할 수가 있는데, 네, <laughs> 브라, 브라우방은 손목을 많이 돌려내고 있습니다.
응. 내 척추련이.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 백스윙 top에서도 계속 클럽 페이스가 오픈돼서 그대로 내려오면 슬라이스가 나거나 이렇게 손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shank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치면 되지?
그렇게 치면 되죠. <laughs> 그렇게 치면 되죠.
<laughs>
칠 수 있어요? 네?
못 쳐요. 이렇게 열려오니까 이렇게 치면 되지. <laughs> 죄송합니다.
어, takeaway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오른쪽 손, 오른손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꺾일 수 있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요 느낌을 갖고 테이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 top까지 여기에 힘이 계속 걸려있는 걸 느끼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takeaway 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손, 왼쪽 손목 돌려내지 마시고요.
왜 내 팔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왼손은, 왼손은 거들 뿐, 오른손만 접어주세요.
네. 음.
오른손만. 자, takeaway. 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좀 이게 동작을 고쳐할, 고쳐할 때는 좀 과장된 동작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네.
자, takeaway 하면서 자, 이렇게 걸, 걸었죠.
음.
계속 이 걸린 느낌을 백스윙 top까지. 그렇게. 네. 그러니까 이상적인 위치가 브라보방이 뭐 여기서 더 들라 그러면 이렇게 손목이 꺾이면서 백스윙 top을 이렇게 만들잖아요.
음. 네네.
브라보방님의 이런 체형은 백스윙을 이렇게 끝까지 다 할 수 없어요.
음. 음.
거기가 끝인 거거든요.
자, 지금 저는 안 맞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오. 그러니까
내가 레슨바를 잘 받네.
<laughs> 요게 이런 거예요.
네.
지금 너덜너덜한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 힘이 다 풀려버리잖아요.
네.
힘을 쫙 모았다가 빡 치는 거예요. 더 눌러 치는 느낌이 나죠.
솔직히 지금 요 한 번 받은 것만으로 제가 뭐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하나는 확실해요. 저는 박태성 프로를 절대 신뢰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확실히 엠트레이서를 통해서 데이터 값을 보여주니까 믿음이 간다. 그래서 오늘 레슨은 박태성 프로를 믿었다기보다는 엠트레이서를 믿고 박태성 프로의 입, 입소리만 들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그래요. 자, 오늘 엠트레이서와 함께 데이터를 봤고요. 여러분들 항상 아, 어느 때라도 여러분들 어, 그 기회가 닿을 때 여러분들의 스윙을 한번 이미지로 한번 직접 보시는 것도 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가 필요 없네요. 지금까지 브라보방
아! 박태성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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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팔리면 일자리 잃겠네. 이게 생기겠네. 골프 프로가 생기는 게 아니고 어, 분석가가 생기겠네. 그냥 분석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